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설 연휴 시즌에 들어갔는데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미국장이 열리지 않았던 그 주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간이 주말에는 시간이 좀 남기 때문에 비트코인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말과 설 연휴에도 어 이렇게 영상을 녹화해주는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신다고 하면 굉장히 저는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신 분들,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그 비트코인 파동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요 원래는 여기서 그 일, 이, 삼, 사, 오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게 잘못됐을 거다라는 세사-, 생각을 했고 그거를 이렇게 바꿨어요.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면 요 일, 이, 삼, 사, 오는 뭐냐? 여기서 오는 삼 파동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빨간 선은 잘못된 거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은 삼에 오 파를 올리는 모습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서 사 파 조정 왔다가 오 파까지 올리는 모습을 보고 있어서 이 오 파가 종료되는 거는 일단은 만 오, 십오만 사천으로 목표가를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원인은 그 CONL 관련돼서 여기서 파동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 댓글로, 시청자분의 댓글로 이제 이전에 이제 오 파 종료가 되고 되돌림이 시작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문제는 코인, 코닐이 삼 파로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어, 생각해보면 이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가 될 수가 없잖아요. 고점이 이제 일 파보다 높지 않기 때문에. 근데 코인 차트를 보면, 코인베이스의 차트를 보면 여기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달라요. 코닐과 코인베이스가 이 일 파의 고점이 다릅니다. 지금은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일 파의 고점이 삼 파의 고점보다 낮게 나오는데, CONL 기준으로 보면 일 파의 고점을 아직 넘어서지 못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 그렇다면 이 고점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여기서 삼 파 나오고 사 파 조정 나와서 오 파를 올리는 이 끝자락이 전체 대파동의 삼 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삼 파는 진행 중에 있고 삼 파는 진행 중에 있고 그 위가 이렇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게 코인베이스 차트와 코닐 차트가 좀 다르게 생겨서 같은 파동을 유지해야 되는데, 같은 주식을 기준으로 하는, 기준으로 하는 그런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파동이 안 나왔던 이유는 여기 일 파동이 높이가 다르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점들 참고해봤더니 아, 지금이 삼 파가 대파동의 삼 파가 아니라 그 내부 파동의 삼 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소-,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닐 나온 김에 이제 일 파 만들어내고 이 파 만들어내고 삼 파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 있고요. 그 삼 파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삼의 삼 파가 종료됐다라고 보고 사 파 조정이 나와서 이제 오 파를 올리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목표가랑 매도가를 조금 수정했어요. 음, 네, 좀 수정해서 일 차 목표가 칠십사 달러, 이 차 목표가 팔십칠 달러, 그리고 백육 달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코닐은 네, 목표가가 수정이 됐고, 오히려 이 방법 때문에 어, 그 여기서 피보나치로 보면 네, 오십오 달러 수준도 약간 매수 포인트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에 제가 여기 이 parallel 채널 하단을 무너졌을 때 저도 약간 뭐가 잘못됐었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그 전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아니라 그 내부 파동의 조정으로 인한 이제 상승이 나올 거라서요. 어, 여기서 잘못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예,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이게 수정이 돼서 이제 오 파 진행 중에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면 코닐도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이 그, 어, 손절선을 넘어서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예. 이왕 말씀드린 김에 코인베이스도 말씀을 드리면 사 파 조정 끝났고 오 파 올라가는 게 대파동 삼 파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이 코인베이스의 차트를 좀 심도 있게 봤는데 여기서 복합 조정 나온 게 이 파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삼 파 나오는 모습이 삼 파 나오는 모습이 이제 그 여기서도 내부 파동이 일어나고 있고 사 파 조정 주고 오 파 올리는 모습이니까요. 코인베이스는 삼백칠십구 달러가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사백십팔 달러까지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이 댓글로 문제를 봐주신 그 리치 이십오 시청자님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BITO입니다. BITO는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인데 사실 저는, 어, 이티에프를 다 사지는 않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이미 기준값이 있다고 하면, 기준값이 있다고 하면 그 기준값대로 움직이는 게 먼저고 이게 후행성이거든요. 후행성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차트 분석은 따로 하지 않고 차트 분석은 비트코인 차트로 대신하고요. 그 대신하는 대신에 이제 BITO 기준으로 이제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면 일 차 매도 이, 사실은 뭐 전고점에서 조금 물량 줄이는 거를 추천을 드리긴 하는데 이 차 이십팔 달러 선 그리고 삼 차 이십구 점 칠 달러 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아이티엑스도 일 차 매도 팔십 달러, 이 차 매도 팔십구 달러, 전고점에서도 일부 물량 줄이는 것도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목표가는 좀 다른 색으로 또 표기를 할게요. 청록색으로 해놓겠습니다. 네, 이 점 유념하셔서 비트코인 관련 이티에프들도 목표가 잘 잡으시고 다음 주에 뭔가 상승기에 또 접어들어서 네, 접어든다면 매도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비트코인은 좀 더 얘기를 해주면 파동은 이렇게 해결이 된 것 같고 조금 마이크로하게 볼게요. 더 자세하게. 자세하게 보는, 보면은 비트코인도 이제 삼각수렴을 다시 보여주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삼각수렴의 하단, 오늘 기준으로는 이제 십만 삼천 달러, 내일 기준으로는 이제 십만 삼천사백 달러, 이 십만 삼천 달러 정도 부근에서 매수를 보셨다가 나머지 상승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만약에 이거 떨어지는 그림으로 생각은 그렇게 크게 하고 있진 않으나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 다시 팔십구 달러, 팔만 구천 달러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점 유념해 주시고, 그, 어, 여기서 그 저는 네, 여기서 저는 이 삼각수렴을 이제 돌파하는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하루 이틀 정도가 얘도 아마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 기다리는 모습처럼 보이고는 있어서 다음 주 설 연휴에 조금 긴장하시면서 비트코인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다음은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도, 어, 관점 유지고요. 이거 이 파 조정 중에 있고 이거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제트로 끝나면 다시 이천구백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는 그림은 나오고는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 매수 자리 그 삼천삼백 달러 그리고 선에서 있긴 있는데 만약에 떨어지면 이 차 매수 이천구백 달러 삼 차 매수 보시는 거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목표가는 일단은 뭐 사천이백 달러, 사천팔백 달러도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 기간이 조금 길어지더라도 좀 기다리시면서, 어, 매수적 관점으로 이더리움을 바, 바라보시는 거 좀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삼천삼백 달러쯤에서 일 차 매수, 비중 적은 일 차 매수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리플입니다. 네. 리플은, 리플도 지금 다시 또 삼각 수렴 형태에 있는, 있어 보이기는 하고요. 이거 아직 삼 파에, 삼 파에 그게 아직 안 끝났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거 삼 파 만약에 여기서도 또 올려버리면 육천 원까지 올려서 조정 한번 줄 거라는 생각은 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보시지 마시고 여기 고점 한번 가지고 계신 분들, 저는 이때부터 추천드렸죠. 그 이천구백 달러. 근데 여기서 매수는 못했어요. 왜냐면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떨어졌을 때 요 삼각수렴의 하단 부분에서 살짝 단타로 보실 분들은 여기서 보시라고 하시, 하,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 거기에 이제 큰 목표가 육천 원이었는데 요거 올라가는지 한번 보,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조정을 줄 거라는 생각은 하기보다는 어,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육천 찍고 내려와서 조정 줄 때 매수하는 걸로 미보유자들은 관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삼 파 진행 중에 있고 사 파 조정해서 오 파 올리는 모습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여기서 삼각수렴 형태인데 이것도 만약에 비트코인 올라가서 올라가는 모습 준다고 하면 이것도 삼 파가 아직 끝나지 않은 걸로 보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게 삼 파가 끝나지 않았고, 예를 들면 여기서 삼 파가 끝나지 않았고 사 파 조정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이것도 보시면 네, 일, 네, 보시면 삼 파가 아직 끝나지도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요번에 그 비트코인 상승하면서 이것도 상승기 오면 뭐 삼백십팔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거기서 다 다시 조정 왔었을 때 그 매수하는 방법으로 관망하시는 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는 있어요. 솔라나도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과 상승한다고 하면 지금 오 파 마지막 시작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내부 파동에서 이제 다시 오 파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을까요? 짧게는 여기서 오 파 상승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다음 주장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올라가는 모습 보면 뭐 육백 달러, 육백구십육 달러까지도 올라가는 모습 보이니까요. 네, 보유자분들 네, 잘 가지고 계시길 바라고 있고요. 마스도 봐달라는 분들 있는데 사실 이건 마스 보는 것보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먼저 보고 거기서 매도하거나 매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게 두 배 롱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이 그래프의 등락폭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파동도 이 시작이 얼마 안 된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파동도 그렇게 카운팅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보면서 여기서 매도짜리 나왔다 그러면 마스도 매도짜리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여기 올라가서 뭐 육백십이 달러, 칠백 달러 올라가는 그 자리를 저는 이제 삼십팔 달러, 사십육 달러로 보고 있고요. MSTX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오 달러, 이백삼십구 달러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도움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는 있습니다. 네. 오늘도 설 연휴이긴 하지만 비트코인 관련해서 좀 긴급하게 알려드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방송 녹화에 잘 녹여들게 한 것 같고요. 어, 설 연휴지만 다음 주, 네, 다음 주에 한국 시간으로 일월 삼십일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점 잘 유의하셔가지고, 어, 봐야 될 지지와 저항자리 잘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